공부하는 자리예요. 여기 금간대. 여기 금간대가 안, 여기는 거실. 이쪽은 거실, 이쪽은 안방 쪽이에요. 그 사이 벽. 여기에다가 소파 놓고 내가 여기서 공부하고, 여기가 이제 창문이 있는 데인데, 여기 지금 여기 바닥을 보면 여기가 심하게 울퉁불퉁하죠. 아예 여기 수리할 때부터 계속 계속 손대고 못 살게 그런 거예요. 이게 흔적이 이렇게 남아있어요. 그리고 지금 젖어 있어요. 전반적으로 보면 이쪽은 젖어 있어요. 습도가. 이런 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흔적이 있어요. 이렇게. 가스 흔적이, 이게 가스. 내가 자는 자리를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여기를. 지금 여기만 이래요. 여기가 주변이 얼룩얼룩해요. 여기가 얼룩얼룩해요. 거기만. 그리고 이런 데는 보송보송하죠. 그러니까 여기다 여기 여기가 지금 물도 보세요. 물도 고여 있잖아요. 이 비닐. 물도 고여 있어요. 이게 다 젖어 있어요. 물도 이렇게 화분 밑에 흘러내리고. 밑에서 이건 밴 거, 밴 거예요. 밑에서. 지금 오전 시간에도 가스가, 그 휘발가스가 엄청나요. 그 휘발가스는 반드시 물이 있어야 되니까. 엄청난 거예요, 지금 안에서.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래서 옥상 올라가 봤어요. 올라가자 그러고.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해가 쨍쨍 날 때 올라와서 촬영했죠. 지금 껌껌한데 아직은. 아직은 아홉, 이제는 아홉 시 무렵일 거예요. 아홉 시, 아홉 시 좀 넘었을 거예요. 아직은 해가 쨍쨍 안 떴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굉장히 따뜻해요. 지금 냉각수를 안, 얘네가 지금 안 하기 때문에 지금 안 돌아, 안 들어온 상태예요. 오늘 오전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겨울에도 농사를 지어 먹을 수가 있어요. 이제 해가 이렇게 뜨는데 저 산에 지금 여기 해가 이렇게 비추고 있어요. 눈부시게 떠오르고 있어요. 해가 지금. 저 나무 가지 사이에서 오르고 있어요. 이제 저 나무를 벗어나면 이제 여기 옥상이 쨍하죠, 햇빛이. 저기는 이렇게. 네, 여기는 저기예요. 겨울에도 그냥 이런 데다 키워 먹을 수가 있어요. 낮이면 쨍쨍하니까.
그래서 이제 수리가 하나 더 더해졌다는 거. 옥상 이제 판넬 걷어내고 이제 유리 같은 걸로 이제 가볍고 판넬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하여튼 그렇게 해갖고 이제 작업을 하려고 그래요. 튼튼히 이제 개 주면서 해야지. 개 갖고 그리고 좀 올릴라 그래요. 올리고 물이 이 안으로 쏟아지게끔 직수로. 그래갖고 그 물 받아서 쓰려고요. 그렇게 해야지 여기 판넬 외에는 못 써요. 저 물은. 독해요. 가스물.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것만 해도 훨씬 낫죠. 그리고 바닥도 보수하고 이런 데도 다 깨져가지고. 근데 지금 특이한 게 뭐냐면 이거, 이게 이 벽 쪽으로 더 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멀어졌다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거의 붙여놨어요. 이 바닥 여기 가까이 오고. 가까이 오고 얘 붙여놨는데 이게 멀어지고 또 여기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여기도 그래요. 이것도 내가 바싹 붙여놨거든요. 이 벽에다가. 근데 이것도 이렇게 공간이 떨어졌어요. 바싹바싹 붙여, 바싹바싹 붙여놓거든. 그럼 이거를 집에 지금 하자가 생기고 있다는 거예요. 삼백일 호 새끼가 걸핏하면 와가지고 수도 없이 우리 대문을 걷어차면 막 집이 막, 막 통째로 흔들려요. 막. 지진 나도 그렇게는 안 흔들릴 것 같아요. 하도 하다 보니까 그렇게 걷어차니까 남편이 대문을 닫고 나는데 그냥 닫고 들어온데도 울려요. 집이. 흔들려요. 앉아있으면. 그리고 이렇게 뭐라 그럴까. 좀 얘네들이 쿵 하잖아요. 그 울림까지 듣고 부엌 살림은 이제 소리 나는 게 이렇게 있으면은 냄비 뚜껑 같은 거 이제 제 뚜껑을 안 덮어 놓잖아요. 그러면 그게 이렇게 이렇게 쇠가 막 부딪혀요. 막 흔들, 막 흔들려요. 지진 났을 때처럼 진동이 막 있어요. 집을 얘네들이 쿵 내려치면. 그러니까 지금 집이 심각해요. 이제 나는 새 집 갖게 생겼어요. 얘네들이 이렇게 했으니까. 나는 계속 채웠어요. 얘네들은 계속 뚫고 집을 비워놓고 빈 공간 만들고 시멘트 다 무너뜨려갖고 거기다 또 그걸 시멘트 가루를 지네들이 부서뜨린 걸 또 쏘아갖고 우리 집에 먼지가 잔뜩 고이게 하고, 그 마스크를 쓰면은 마스크가 아주 그 약품 때문에 뽀얗고. 시멘트 가루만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기 화분도 다 죽었어요. 완전 몰살 당했어요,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요. 여기서는 두꺼운 잎은 산다고. 이거 천리향. 이건 지금 겨울을 몇 번 나고 있어요. 근데 올해 지금 최악이에요. 최고로 안 좋아요. 그 이거. 어, 어우, 이것도 잎, 잎사귀가 얄팍해졌네요. 두툼한 건데 이게 원래 두껍거든. 여기 거는 두껍고 이쪽 거는 유난히 얇아요. 이 가운데 쪽은 유난히 얇아요. 저 안쪽으로는 두껍고. 그거 다 죽었어요, 지금. 여기도 관음주. 여기도 다 죽고. 다 죽었어요. 이 두꺼운 거 선인장. 잎사귀가 두꺼운 거는 살았어요. 그리고 여기 이것도 이거 죽었어요. 얘도 웬만하면 사는 애인데 이것도 지금 다 죽었어요. 이게 어떻게 했냐면 이틀 만에 죽었어요. 이거 고무나무도 죽어버리고 이틀 만에 죽었어요. 이게 문풍지에서 붙은 대로. 이거는 그 모기 퇴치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커가지고 꽤 비싸요. 그 이거를 거의 한 이만 원 가까이 줬어요. 이거. 아, 이만, 이만 오천 원 줬구나. 이게 비싸더라고. 이거 클수록. 근데 부동산을 갔는데 모기가 없대. 이게 거의 십 년 가까이 키웠대. 쬐끄만 거 갖다가. 그랬더니 집 그 사무실 안으로 안 들어온대. 모기가 아예. 열어놔도. 그래서 내가 애기들은 모기 때문에 엄청 엄마들이 힘들어하거든. 그래서 바로 하나 주문해서 샀어. 이것도. 왜냐하면 작은 거밖에 없어요. 작은 것도 오천 원씩이에요. 처음에 초창기에는 이게 이천 원씩 했는데 지금 이게 드물어갖고 오천 원씩 하더라고. 왜냐하면 작은 거는 모기 퇴치가 안 돼요. 키워보니까. 그래서 키워보니까 안 되던데요. 그랬더니 이렇게 크면은 되더래. 그래서 아예 큰 거를 주문에다가 내가 여기다 잘 키워놨거든. 그랬더니 딱 이틀 만에 죽었어요. 다 죽어버렸어요. 이틀 만에. 여기서. 왜 죽었느냐 하면 그걸 이제 설명하려고요. 여기 문풍지를 내가 했어요. 문풍지가 이 문이 여기가 꽉 안 닫혔어요. 이제 남편이 문을 이제 어떻게 손대는, 손댄 뒤로 이게 문이 꽉 안 닫혔으니까는 이쪽하고 저쪽하고 이 끄트머리가 빈, 이게 빈 공간이 생기는 거야. 근데 여기로 그렇게 잠, 밤에 자다 보면 여, 이쪽에서 그렇게 심한 거예요. 냄새가, 가스가 너무 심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열고 보니까 이 현관보다 현관도 심하게 들어오거든. 거기 그 환풍기에다가 여, 거기다 쏘아넣어요. 삼백일 호 새끼가. 지네 집 그 밑에서 우리 집 그 선풍기는 그냥 손 내밀면 되니까 거기다 심심하면 쏘아놔갖고 거기가 시멘트 화공약품이 잔뜩 쌓여 있는 곳이거든요. 내가 그것도 몇 번 촬영했어요. 수기 쌓여 있어요, 거기는. 그래갖고 냄새가 심하게 나가지고 여기를 내가 이게 문풍기를, 문풍지를 이게 이제 겨울이라 이게 다 떨어지고 없는 거예요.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절반을 잘라갖고 위에다 붙이고 위에는 이렇게 떠, 이렇게 떠요. 왜? 이 가스가 위로 휘발이 되면서 위로 위로 올라가잖아요. 밑에서 뿜으면. 그러니까 위에 가서 옥상이 내가 제일 심하다 그랬잖아요. 거기가 열린 공간이라 노지라 이게 환기가 되니까는 그러지, 거기가 막혀 있으면 실내면은 제일 고통스러운 데예요. 사 층보다. 근데 그래서 이게 우회로 갈수록 이게 떨어져요. 떨어져요. 문풍지가. 이렇게 들떠 있어요. 이거를 내가 신경을 쓰고 스카치 테이프로도 붙이고 여기다 안에다 또 본드도 바르고 해요. 그 돼지 본드라 그러나 그걸 바르고 이걸 또 붙이고 이렇게 해도 이 휘발가스가 위로 올라온다는 증거예요. 이런, 이런 게 다. 그래갖고 절반을 잘라서 위에도 붙이고 또 절반은 밑에 쪽에 붙이고 그리고 중간에는 박스로 갖고 이렇게 끼워서 넣은 거예요. 그 완전히 차단을 해버렸어요. 그 차단을 했더니 이제 여기 실내는 다 좋아지죠. 좋아지고 나는 화분을 생각지도 못한 거야. 화분을 그때 잘못한 거죠. 바로 안으로 다 들여놨어야 되는데 놔두고 한 이, 삼 일 만에 여기 문을 열어, 열어봤어요. 저 가스 냄새가 어떻게 나고 습관적으로 난 다니면서 이렇게 집을 관찰을 하니까 열었더니 어, 여기 안에 냄새가 고여가지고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빠져나가지를 못하고 계속 정체돼가지고 얘네는 계속 집어넣고 어, 깜짝 놀랐어요. 뭐 숨이 탁 막히더라고. 얼마나 독한지. 그래갖고 내가 여기서 부채질을 했어요. 문을 열고 이거 환기를 시켜야 되니까 부채질하니까 그 지네들이 뿜었던 거기가 막혔겠죠. 계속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고 막히니까 그게 뿔따구가 나고 옥상을 와서 저렇게 휘젓고 다니나 보다. 난 그렇게 생각, 그렇게 생각했거든. 그랬더니 그래서 그렇게 말, 몰살당한 거예요. 화분이 전부 다. 그 저기서 다 버텼거든, 화분들이. 그리고 물도 줘야 돼요. 거기는 그래도 계단실이라 온도가 아주 영하 온도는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올해는 가스에 저렇게 죽어버려요.